하나님의 회복은 늘 그러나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내 인생에도 그러나가 있습니다. 내 인생에 절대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이런 일들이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오늘 본문들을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에 그러나의 역전의 역사가 선포되도록 크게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모든 문이 닫힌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새로운 문을 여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내 마음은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지금 나는 실패했다고 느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실패 속에서 회복의 씨앗을 심으십니다. 나에게 초점을 맞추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맞추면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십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자꾸 오해합니다. 내가 믿음이 지금 부족하니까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구나. 지금 내가 주의 일을 열심히 하지 않으니까 자꾸 일이 자꾸 풀리지 않는구나. 나를 사랑하지 않는구나. 아니요. 하나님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을 한 분 한 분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큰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우리 가정을, 우리 교회를, 이 나라를 보살펴 주시고 인도하고 계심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